안녕하세요. 시계 채널입니다. 시계 채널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이 주에 한 번씩 위클리 워치뉴스를 업로드했습니다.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가끔 삼 주 만에 올린 적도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총 열네 건의 위클리 워치 뉴스를 업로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위클리 워치뉴스 총결산을 해보았습니다. 위클리 워치 뉴스를 처음 업로드한 날은 오월 십육일입니다. 그동안 위클리 워치 뉴스에서는 예순일곱 개의 신제품 소식을 전해드렸고 서른한 개 브랜드의 이벤트 소식, 그리고 열세 개의 글로벌 시계 뉴스 등도 전해드렸습니다. 이 주에 한 번씩 업로드할 때마다 소개할 신제품이 없을까봐 걱정도 했지만 지난 팔 개월을 되돌아보니까 위클리 워치 뉴스를 잘 시작한 것 같습니다. 처음 위클리 워치 뉴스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봐주지는 않았지만 구월 십이일에 올린 영상은 팔천 회 정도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스와치와 블랑팡의 콜라보레이션 소식부터 롤렉스가 부캐러를 인수한 소식 등이 들어가 있었던 뉴스를 특히 더 흥미롭게 봐주셨습니다. 이후 위클리 워치 뉴스의 조회수가 꾸준히 상승해서 매번 힘들게 준비한 보람을 느끼고 있으며 더 많은 브랜드에 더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위클리 워치 뉴스를 시작한 이후 새롭게 출시되는 거의 모든 신제품들을 소개한 것 같은데 지난 구월에 출시된 빅토리녹스 이녹스 크로노의 출시 소식을 미처 소개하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신 시계 채널에서 리뷰 영상을 올리긴 했지만 매번 위클리 워치뉴스를 보면서 신제품 출시 소식을 알았던 구독자분들에게 한 번 더 리마인드 해드리고 싶은 신제품도 바로 빅토리녹스 이녹스 크로노입니다. 빅토리녹스의 이녹스 하면 견고함의 대명사로 불릴 정도로 정말 견고한 시계인데요. 지난 팔월에 출시된 신제품은 안목 있는 시계 컬렉터와 소비자들에게 완벽한 everyday watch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계의 더 자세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를 꼭 클릭하여 다시 한번 더 봐주시길 바랍니다. 위클리 워치 뉴스는 오월에 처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워치스 앤 원더스에서 소개된 신제품들이 아닌 그 이후에 여러 브랜드들이 소개한 신제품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시계 채널이 뽑은 각 부문별 최고의 신제품을 소개해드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다이버 워치 부문은 론진 레전드 다이버 삼구를 뽑고 싶습니다. 십일월에 업로드한 워치뉴스에서 론진 레전드 다이버 삼구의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신제품이라서 반응도 매우 핫했습니다. 덕분에 시계 채널에서 단독 리뷰 영상도 제작해서 업로드했었습니다.
이 시계는 직경 삼십구 밀리미터 이하의 컴팩트한 사이즈의 시계가 대세라는 것을 보여준 시계인데다가 레전드 다이버는 차고 싶은데 직경 때문에 고민이 되는 분들의 니즈를 확실하게 충족시켜준 시계라서 시계 채널 위클리 워치뉴스의 베스트 다이버 워치로 선정했습니다. 베스트 파일럿 워치 부문에는 브레게 타입 이십 컬렉션을 선정했습니다. 지난 유월 프랑스 파리에서 론칭한 브레게 타입 이십 컬렉션은 브레게의 유구한 항공 유산을 모두 담고 있는 timepiece입니다. 그동안 브레게의 클래식한 timepiece와 마린 컬렉션을 주로 눈여겨봤던 시계 애호가들에게 브레게의 항공 유산을 다시 한번 더 인식시켜주기 좋았던 시계가 바로 브레게 타입 이십 컬렉션이기 때문에 출시 이후 파일럿 워치를 사랑하는 시계 애호가들의 사랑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위클리 워치뉴스에서는 신제품 출시 소식뿐만 아니라 새롭게 오픈한 부티크 소식도 거의 빠짐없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지난 사월 티소 국내 첫 부티크 오픈 소식을 시작으로 오월에는 오데마피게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오픈 소식을, 시월에는 라도 신세계백화점 본점 부티크 오픈 소식과 제이콥앤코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 부티크 오픈 소식 등 백화점 부티크와 플래그십 오픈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베스트 부티크를 절대 단 하나 뽑을 수는 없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튜더가 롯데백화점 본점에 새롭게 오픈을 하고 현대백화점 본점 부티크도 리뉴얼 오픈하는 등 계속 새로운 부티크 오픈 소식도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를 뽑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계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발빠르게 신규 부티크 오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올린 위클리 워치 뉴스를 살펴보니까 스와치 그룹 소속 브랜드의 뉴스가 유독 많았습니다. 물론 브레게, 블랑팡, 오메가, 글라슈테 오리지널, 론진, 라도, 미도, 해밀턴, 티소, 그리고 스와치까지. 스와치 그룹에는 워낙 많은 브랜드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매번 스와치 그룹의 여러 브랜드 뉴스를 전해드린 것도 있지만 스와치 그룹은 워치스 앤 원더스 같은 박람회에 참여하지 않아서 신제품을 일 년 동안 꾸준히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위클리 워치뉴스의 소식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었습니다. 시계 채널의 위클리 워치뉴스는 스와치부터 오데마 피게, 파텍 필립, 그리고 롤렉스까지 세상 모든 시계 브랜드의 뉴스를 소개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위클리 워치뉴스를 통해서 최근 출시된 신제품 소식부터 팝업 스토어 소식, 부티크 오픈 소식, 그리고 글로벌 워치 뉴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새해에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